나를 놓치기 싫어, 나를 도망치기 싫어. 끝나도
大家好，我们是 RV， We are 빅스.
같은 건 한 사람에겐 거짓말.
빅스의 첫 번째 주인공으로 선정이 되셨는데 예,
어.
I want trophy.
소감이 어땠는지.
일단은 첫 번째에서 또 1위였다는 게 굉장히 뜻깊었던 것 같고, 그리고 굉장히 영광스러웠던 자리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좋아하는 선배님들과 함께 같은 자리에 올랐다는 것도 굉장히 영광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요즘 진짜 음악방송부터 라디오, 예능 프로, 팬사인회까지 체력 관리를 평소에 어떻게 하는지.
저는 엄청 피곤해도 숙소 들어가서 팔굽혀펴기를 기본으로 무조건 하고, 너무 피곤하면 네?
몇 회? 몇 회?
팔굽혀펴기를 15회로 5세트.
전 자요.
네, 자야죠.
체력이 부족하면 잠을 자면 된답니다.
저 피곤할 때는 자요.
그러면은, 그럼 또 날이 갈수록 잠이 많아지면서,
형은 잠을 세트로 나눠서 자더라고요.
네, 5세트로 잠을 자면은 이제 좀 나눠서 자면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하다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밥심으로 일하다 보니까 먹는 걸로 많이 해결합니다.
몇 끼?
몇 세트로 드세요?
15숟가락씩 5세트를.
여기는 끼가 상관없이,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것 이상의 끼를 먹습니다.
예, 끼가 많은 친구.
저 그냥 피곤한 상태로 있는 것 같아요.
방치.
방치. 그러다 보면 어느 날 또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네, 저는 뭐,
잘 안 피곤해하는 것 같은데.
네, 저는 딱히 뭘 하진 않는데 잘 안 피곤해하고 그냥 원래 튼튼한 것 같습니다.
캔은 평소에 어떻게 푸는 거야?
형은
켄, 제가 아까 들었는데 스스로 요즘에 cheer up을 되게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에 스케줄도 많고 가장 바쁜 멤버라서 얼굴 보기도 요즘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3일 만에 만나가지고, 그래서 보면은 혼자 스스로 cheer up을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팬들에게 어필한 에러의 포인트는 뭔 것 같은지.
일단은 당연히 LL 포인트는 일단 사이보그라는 컨셉의 퍼포먼스가 가장 포인트인 것 같고요. 그 전과 좀 다른 게 있다면 멤버들이 뭔가 합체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네, 합체되고 분해되고
그런 퍼포먼스가 굉장히 또 보기에 멋있을 것 같아요.
혼자서 할 수 없는 퍼포먼스예요.
그러면 그런 합체되고 막 그런 거 말고도 각자 한 명의 포인트 안무가 있잖아.
보여달라 할 거죠. <laughs>
근데 서로 탐나는
<clears throat> 서로 탐나는 안무 해보라 할 거죠.
내가 하면 더 잘할 것 같아.
<laughs>
<laughs>
탐나는 안무라기보다는 저는 레오 형과 켄 형이 마지막 후렴구 때 서로 등대고 있는 모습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아, 애드립 하는 느낌.
마침 캔 없는데 같이.
캔 없네.
뭐야, 켄 형도 신형 머리도 비슷하네.
왜? <laughs>
아까 채우면 되겠다.
레오 형 가만히 있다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나도 있다.
그냥 가운데서 등지면 돼.
나 있다, 있다.
있는다는 건 전부 남겨진 나의 거짓말.
시.
나나나나나나 야
그치, 그치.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어. 맞아. 잘 맞아.
어때?
오,
캔보다 낫다. 진짜. 캔보다 괜찮다.
<laughs> 뭐야?
앞으로 혁이가.
아니 이런 식이라니 자리 없다면. <laughs>
위험하다.
저 있는데요. 저는 그 레오군의 그 A 파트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뭐야?
하잖아.
형 하잖아요.
네, 한번 보여드리자.
어쩔 수 없어서 말하는 N형이
아니 형
아, 하고 싶었는데, 아.
불안한 부분이 이제 N형은 3절 이제 브릿지 때 해요.
브릿지.
그걸 보여주고 싶었던 건가?
근데 지금 저희 귀찮게 하려고 일부러 다 같이 일어나는 거 시키려고 말한 것 같거든요.
아,
그래, 그럼 나도 A 파트 한번 해보자.
혼자 해요.
그래, 너도 들어올 수도 있긴 한데.
어떻게? N형이, N형 여기 앉아야 돼. <laughs> 꿇어라.
귀찮다, 귀찮다.
꿇어라.
오,
예. 이거 좋네.
내가 홍빈이니까 해준다.
이거 형을 꿀릴 수 있네. 오, 좋은데?
잘생겼네.
어?
그럼 난 혁이.
너 켄 형 하면 돼.
켄 형?
뒤에서 여기.
여기가 왜 벼요?
여기 난, 나.
이거 맞아?
그래, 그래.
자리만 채우자.
됐어.
시, 둘, 시작!
덩더덩더덩더덩더덩.
동동도동도동동동동. 차견, 정태군, 이재환, 김원식, 이영빈, 한성혁, VIXX 어쩔 수 없어. 예.
이거 저는 홍빈 군을 제가 뒤에서 이렇게 합체시켜 보거든요. 이렇게 손을 들어주는 걸 이렇게 바라보는데 반대로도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홍빈이가 이제 라비. <clears throat> 왜냐면 둘이 연습할 때 굉장히 이거 가지고 되게 이야기가 많았어요.
네, 우리 엄청 싸웠거든요.
네, 엄청 싸웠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 이 타이밍을 굉장히 맞추느라 굉장히 싸웠어요.
둘이 해체.
맞아요.
<laughs>
일단 오늘도 중요한 건 홍빈 군 이제 사이보그 표정 하려고 무표정을 강조합니다.
시, 둘, 시작!
칼날 같은 네 말에
배가 두려워서 난
언제 들어가지?
아니죠?
이게 없으니까.
봐봐, 싸웠다니까요.
아, 내가 들어가는 게
싸웠어.
내 맘에 배가 두려워서 나는
아니라.
오.
숨쉬고 밥을 먹고
안 되겠다. 그래, 싸웠던
아, 네.
네.
<laughs> 어려워요.
아직 좀 서먹해요.
역시 뭔 소리야?
그러면 이번 활동 재밌었던 에피소드 혹시 있었으면?
네. 아, 재밌었던 에피소드.
이번 활동 중에
많은데
무대할 때 이제 제가 아까 보셨다시피 제가 밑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장면이거든요. 합체할 때. 그때 이제 밑에서 들어갈 때 이게 아무래도 손이 밑에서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제가 안 보여요. 그래서 가끔 이제 형들의 막 턱이나 콧구멍이나 이렇게 막 얼굴을 찌를 때가 많아요.
혼자 재밌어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좋아하는 것 같은데?
<laughs>
저 홍빈이 형 그거 있어요. 홍빈이 제가 방금 말했던 그 퍼포먼스 하는 게 있는데 홍빈 군이 그니까 딱 이 옷이에요. 근데 이 옷이 팔이 굉장히 두꺼워요.
옷이.
가죽 여기가 팔이 거의 한 3배가량 부피가 늘어나는데 홍빈 군을 이렇게 제가 손에서 착, 착 넣어줘야 되는데 착! 착 했는데 주머니에 손이 들어간 거예요. 홍빈이 자켓에 착, 착,
얘 팔이 왜 안 나오지? 이렇게 보고 있어.
이렇게 나와가지고 되게 재밌었어요.
아, 근데.
무대 위에서 있었던 에피소드.
팬 서비스로도 유명한 팀인데 멤버 중에 가장 팬 서비스를 잘하는 멤버.
아, 여기 없는데.
아, 켄 형, 켄 형.
<laughs> 오늘만 해도 있었죠. 켄군이 이제 사전 녹화를 하는데 팬분들께 응원 열심히 해줘야 돼요 라고 말하는데 팬분들이 네! 라고 크게 대답하니까 아우 착하네 이러면서 이런 모션을 쓰담쓰담을 해주더라고요.
쓰담쓰담 허공에다가 이렇게
보면서도.
그리고 켄 형 항상 말 끝에 사랑해를 빼지 않죠.
표현을 되게 잘해요, 켄 형이.
그런 표현이 그리고 뭔가 팬 서비스라기보다는 그냥 켄이 좋아서 하는 거니까.
다른 멤버들.
저희도 열심히 꾸준히 표현해요.
저희도 나도 괜찮아.
네, 라비도 괜찮고. 라비는, 아, 맞아, 연습을 해요. 그러니까 팬분들이 이제 이렇게 손깍지를 이제 라비가 잘 못 껴요. 애가 쑥스러워가지고. 그런 걸 되게 부끄러워하는 편인데, 그래서 그거를 숙소에서 연습을 했어요. 연습을 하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팬사인회 같은 거 하면은 이제 멤버들은 이제 깍지 껴주고 이렇게 말하면서 되게 이렇게 표현을 잘 하는데 저 뭔가 이게 되게 어렸을 때 약간 부끄럽더라고요. 여기가 이렇게 껴지는 게. 그래서 아니야.
반지 때문에 그래? 아니야.
그래서 제가 굉장히 이걸 한 2년 동안 계속 못했어요. 근데 이제 좀 서운해하는 팬분들도 있었죠. 뭐 오빠는 왜 나만 깍지 안 해주냐, 나만 안 해줄 겁니까? 뭐 알았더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아 그럼 나도 이제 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laughs> 연습을 하게 되는데 자꾸 N형이 연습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N형이랑 깍지 끼고 견디는데 N형이랑 하는 게 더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래서 N형이랑 끼는 걸 못 견디는 것보다 팬분들이랑 하는 게 익숙해진 거죠.
더 어려운 걸로 연습했구나.
그렇죠.
1년 전부터 라비군이 손깍지를 연습을 했는데 이제서야 그게 결과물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 N도 그렇고 홍빈이도 그렇고 까지 차례차례 연기에 도전하고 있는데
야,
네.
네.
제일 사실 연기 잘하는 멤버.
없어요.
아,
아무도 못해요.
라비 형이 연기를 되게 잘해요.
아, 그치. 발로 하는 거 제가 엄청 잘하는데 평소에는 저희 멤버 속이고 이런 연기를 할 수가 없어요. 다 들킵니다. 바로.
속이지 않,
레오 형 제일 잘 들키고요. 뭐 바로 거짓말인 줄 알 수 있고.
저희는 대부분 속이지 않고 직설적으로 놀려요.
근데 내가 좀 하지 않나? 그런 거?
뭘 해요?
어?
거짓말 같은 거 할 때 좀 잘 속지 않나, 너네?
거짓말을 많이 하죠, 형.
그러니까 아니 너네가 잘 속지 않나?
잘 속는다고 형이?
근데 형 너무 많이 해서 빈도수에 비해 별로 안 속는 것 같아.
나, 아, 근데 진짜 나 진짜 진심인데.
우리도 진심이야.
아, 그래?
너무 많이 해, 너무 많이.
<laughs>
한 10개를 던지면은 한 우리가 3개는 속으니까.
나 제가 좀 잘 속이나. 나 진심이야. 지금 장난을 하는 말이 아니야, 이거.
네, 저희도, 네,
우리도야.
아, 그래?
네. 저희도 속아주는 척 하고 있어요, 몇 번씩.
아, 그래?
제 생각에 뭐 평소에 잘 속이는 사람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너무 서로가 잘 알아서 잘 안 속아요.
아, 난 내가 잘 속이는 줄 알고 있었는데.
그러면 다음 카테고리.
중국 팬.
중국 팬.
중국에 가본 적 있어?
네, 있어요.
네.
그러면 언제 어디에 가봤는지.
6월 달에 광저우에 갔었어요.
광저우.
6월달에 어땠어?
굉장히 열광해 주셔서 너무 좋았고 그때 그런 게 있었어요. 저희 팬분들이 아니신데도 저희한테 굉장히 환호해 주시고 이렇게 좀 와 막 해주시는 것 때문에 힘이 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아직 저희가 중국에 간 지가 얼마 안 됐고 그리고 좀 활동을 해본 적이 없어서 되게 낯설었었는데 먼저 되게 다가와 주신 것 같아서 좋았어요.
좋아하는 음식, 중국 음식 중에.
오.
아, 저희 다 있어요. 다 똑같아요.
다 다른데?
달라요?
네.
홍빈이 볶음밥 좋아하지 않아?
너 나 새우볶음밥 좋아해.
응, 새우볶음밥.
내 훠궈 좋아해.
전 훠궈 좋아해요.
훠궈.
전 중국에 있는 새우볶음밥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근데 나 중국 음식은 거의 다 좋아해.
그래.
중국 가면 살쪄서 와요. <laughs>
한 중국집에 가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때 보통 훠궈나 새우볶음밥 같이 먹고
훠궈가 최고야.
저희가 아직 만리장성 간 사람 있어?
나 관광했는데.
형 진짜 언제요?
가봤어?
저 같은 경우에 만리장성에 다시 가보고 싶은데요.
오.
제가 어렸을 때 가족들이랑 같이 관광을 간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겨울이었는데 그렇게 추울 줄 모르고 제가 엄청 커요.
오, 엄청 커요, 형? 엄청 커요?
끝까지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오,
그래서 그쵸.
말리니까. 응.
네, 그래서 보는데 제가 얇은 운동화 신고 가가지고 발이 꽁꽁 얼어서 양말 3개 사서 신었던 기억이 있는데 날씨 좋을 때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어렸을 때 했어요.
어.
멤버들도 같이 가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어.
그게 되게 엄청 스케일이 장엄합니다.
장엄해요?
예.
만리장성이 굉장히 그 우주에서도 보인다고 할 정도로 크잖아요. 그래서 모두 이렇게 걸어볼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좀 걸어보고 싶어요. 부모님이 갔던 사진이 저는 있거든요, 집에. 그래서 그거 보면서 부모님이 가셨던 곳에 또 한번 가보고 싶고 어딘지 알 수 있을진 모르지만
내 인생의 흑역사 활동하면서 지우고 싶은
저 같은 경우에는 슈퍼히어로 때 그 긴 머리가 조금
자료는 나가지 않겠다.
내가 이렇게 내가 감정 기복을 크게 말하면 뭔가 자료화면이 나갈 것 같아서 담담하게 말했는데 네, 굉장히 슬펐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는 하이드 장발?
아, 이 장발이 문제인가?
뭐야, 그거 멋있어, 멋있어.
네.
근데 그 무대에선 괜찮았는데 뒤에서 배경에서 머리 감고 말릴 때가 굉장히
둘 다 긴 머리네.
네, 그게 너무 좀 힘들었어요.
그건 좀 불편해할 것 같긴 하네.
여성분이 한 분이 계셔.
진짜 그렇겠다.
어.
팬들에게 아낌없는 애정 표현으로 유명한 빅스인데 평소에도 주변에 애정 표현을 잘하는 편인지, 가장 잘하는 멤버.
저랑 N형, 켄형이 잘하는 편인 것 같고요. 세 명은 좀 무뚝뚝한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잘하는 거에랑 많이 하는 거랑 좀 이렇게 나누자.
N형은 좀 많이 하고요.
많이 하고요. <laughs> 이렇게 둘은 잘하고요.
켄 하고, 그리고 셋은 무뚝뚝하고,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다음 카테고리.
네.
기념일.
기념 좋다.
조만간 무슨 날이죠?
네, 11월 11일 빼빼로데이.
음.
와우, 빼빼로데이.
근데 중국에도 11월 11일이 기념일인 걸 알고 있나요?
네, 다.
무슨
정말요?
거기도
기념일이요?
빼빼로데이.
빼빼로데이가
빼빼로데이 아니에요?
훠궈데이?
광군제라고,
광군제?
광군제?
독신절이라 그래서 솔로데이래.
아,
그래서 이 날은 이렇게 소개팅이나 파티나 이렇게 선물 교환을 통해서 외로운 솔로들을 챙겨주는 아름다운 날이래.
아,
와우.
그래서
1111이라 뭔가 그런 솔로 느낌이 있어서 그렇게 했구나.
혼자.
아,
이렇게 서 있는 사람의 약간 형태?
음,
나리 나.
소름 돋게 슬프네, 진짜.
그런 날인데 만약 빅스가 중국에 있다면 멤버 서로서로 마니또가 되어 선물을 준다면 어떤 선물을 주고 싶은지 이렇게 옆으로
네.
저는 레오 형에게 기대하네. 선물이요? 무슨 선물을 주면 좋아할까? 커피를 사주겠습니다.
아,
커피를 그냥 사주지 않고 커피 이용권이라고 그냥 제가 가정하에 만들어서 이 정도 쓸 수 있는 커피 교환권, 라비의 커피 교환권.
만들어줘?
역시 박수가 나오죠.
직접 사주는 거?
아니요, 그런 맛이 없어요.
괜찮다.
그런 맛이 없어서 사주는 거.
저는 홍빈이한테 이제 요즘 활동 막 하고 하면서
아니, 비타민은 안 줘도 돼요.
그럼 줄 게 없는데.
<laughs> 딴 거, 딴 거.
비타민 줬는데 안 먹어.
딴 거, 딴 거. 먹고 있는 게 있어서. 네. 딴 거, 딴 거.
씻는 거 좋아하니까 바디 샤워.
바디워시.
바디워시.
씻는 거 좋아하니까 바디워시. 외로운데 그냥 혼자 씻어라.
피로 회복하라고 좋은 body wash.
<laughs> 저 오트밀 좋아하니까 그걸로 사주세요. <laughs> 난 N형은, 네, N형이 이어폰을 잘 잃어버리니까 이어폰.
그래. N형에게 준다면
외로움을 노래로 달래라고. 왜요?
혼자 지내라고.
아니, 저는 씻어야 돼, 혼자.
혹시 약간 나쁜 뜻으로 혼자 이쪽 가서 이어폰 꽂고 있어라 그런 거 아니죠?
<laughs> 아니, 난 혼자 씻어야 돼, 혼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
커피 먹고 씻고 있고
<laughs> 씻고.
노래 듣고.
노래 듣고.
<laughs> 가장 좋은 것 같은데, 노래 듣는 거.
좋아, 좋아. 혁이는 뭘 사줘야 될까?
밥 사줘요.
곱창?
형이 못 먹으니까 그냥 저 이렇게
그럼 같이
이용 그냥 사주는 거.
돈 주시면 제가 <laughs>
현금 <laughs> 현찰로 주시면은 알아서 가서 먹겠다고 합니다.
자식. 저는 혁이한테 함께 영화를 볼 수 있는 <laughs> 기회를.
표정 좋다. 표정 좋다.
그냥 라비한테 너가 주면 돼.
<laughs>
아, 이거를?
아, 그건 주지 마. 그건 주지 마.
저는 이제 그러면 라비 형한테 이제 또 라비 형 머리가 이쁘니까 빗.
받은 거. 아, 아.
획기적이다.
소용이 없어요가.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장난이고 라비 형이 또 요새 최근에 사건이 있었어요. 겨울옷을 이제 잃어버려가지고 그래서 겨울옷 하나?
어,
네.
고마워.
따순 걸로.
네, 따스한 걸로.
하나.
다음!
네.
지목 토크.
지목토크, 오, 좋아.
아, 난 진짜
짜잔.
같이 있으면 제일 재미없는 멤버는 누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나냐?
아니, 요즘 들어서 그렇게 가고 있는 추세잖아요.
그러니까 N형이랑 있으면 개그가 재미없어.
근데 항상 차에서 맨 앞에 앉아 있는데,
그러니까 N형이랑 있는 게 싫은 게 아니고 예를 들면 예, <laughs> 근데 셋이 뽑았어.
와, 나 진짜 근데 예상도 못했다, 진심으로.
아, N형이 요즘 진짜 재미없어요.
근데 약간 멘트나 약간 그 말 자체가 답이 없어.
그러니까
<laughs> 뭔가
예를 들면 N형이랑 뭐 영화를 보거나 하면 그게 재미없는 게 아니고 N형이랑 있는 게 재미없는 게 아니고 요즘 N형이 진짜 재미없어.
와, 나 진짜 예상도 못했어.
이게 앞에서 맨 앞에서 차에서 이게 저희들끼리 얘기하다가 N형이 갑자기 무슨 좀 이렇게 부장님 개그 같은 걸 쳐요. 썰렁한 거.
그러니까 욕심이 과해.
그래서 N형이 와 이러는데 저희가 뒤에서 뭔가 리액션 하기도 뭔가 그렇고 대답을 하기도 뭔가 그런 상황이 좀 요즘 자주 있던 것 같아요.
와, 나 진짜 예상도 못했어, 진심.
가끔은 자기가 인정해요. 이제 얼마 전에 엘리베이터에서 진짜 세상에서 제일 재미없는 말 딱 해가지고 제가 와 진짜 재미없었어. 그런데 N형이 그치? 이번 건 진짜 재미없었다. 그래 이건 역대급이다. <laughs>
오케이.
예.
알면 됐다고.
예.
와, 나 진짜.
나이 들어서 그래.
<laughs> 저희도 그 말을.
똑같은 말.
<laughs> 네.
목소리 왜 그래?
하나, 둘, 셋.
없습니다. <laughs> 레오 형?
아, 라비.
라비 형?
오,
일단은 그냥 되게 듬직하고 잘 챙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챙겨주는 건 이해하죠.
아, 근데 항상 말했어요. 항상 이제 라비한테도 말했었어요. 내가 진짜 되게 아낀 동생이 있으면 꼭 소개시켜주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오.
고마워.
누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없는 척하지 마.
갑자기 비친 자기를 <laughs> 많이 먹는 거 아닌가?
이건 이제 그쵸.
잘 먹어요.
그냥 기본이 그 정도인 거죠. 형이 그게 덜 과한 욕심을 낸 건 아니고 그만큼이 자신의 기본. 두 공기 세 공기가 자신의 기본.
잠버릇이 제일 안 좋은 멤버는 누구? 하나, 둘, 셋.
너. <laughs>
아, 너무 시끄러워, 쟤는 진짜로.
시끄럽고 옆에 사람 때리고, 네.
때리진 않잖아.
이러면서 때리잖아. <laughs> 자면서 이렇게 때려 막.
가끔.
<laughs> 옆에만 안 있었는데.
하나, 둘, 셋.
나는 혼자 갈래.
난 켄 형.
나도 켄 형.
나도 켄 형 그러면.
오? 뭐지?
저 홍빈이. <laughs> 일단 아니요, 잔일을 되게 잘 해줄 것 같아.
힘이 세서?
부려먹으려고요?
헐.
난 켄 형 데려가는 게 그 이유인데. <laughs> 아니었어? 그 이유 아니었어?
잔일을 다.
그렇긴 하죠. 켄 형이 이제 뭔가 이것저것 뚝딱뚝딱 잘 만드니까.
끼도 많고, 손재주 좋아서 집을 만들어줄 것 같은 느낌이었어.
손재주가 좋잖아.
저는 주변 정리를 잘 해주니까.
정리시켜 무인도를.
그래서 자갈들 이렇게 모아다가 <laughs> 일자로.
레오는? 왜 켄이야?
괴롭힐 수 있어서.
재미를 찾는.
혁이는?
저는 켄 형 손재주가 또 워낙 좋고 그리고 재밌어서.
이 멤버랑 같이 데뷔할 줄은 몰랐다 하는.
켄. <laughs>
켄 형. 이 이유가 좋은 건데 켄 형이 정말 발라드 그룹도 저희가 같이 하고 있었어서 켄 형이 노래를 워낙 잘하니까 켄 형은 아, 발라드 그룹으로 데뷔했구나 싶었죠.
그 안경이 발라드 할 그룹 안경이었어요.
안경을.
안경이 발라드 해야 되는 안경이었어.
그래도 지금 노래, 음악을 들어도 그렇고 지금 이제 켄이 함께함으로써 되게 즐거운 일도 많고 그리고 음악도 되게 퀄리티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켄이랑 같이 해서 사실 너무 든든하고 좋아요.
있어야죠, 켄.
맞아.
빅스는 6명이어야지 가장 좋죠.
그래.
그럼요.
지금 좀 허전해요.
네, 앞으로 빅스 더 많이 성장할 거고 더 좋은 모습도 많이 보여드릴 거고 사실 이번에 더쇼에서 주신 첫 번째 1위도 너무 감사하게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성과 낼 수 있는 그런 빅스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얼 V 빅스였습니다.
We are 빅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화이팅!
더쇼짱.
예.